네, 반갑습니다. 김민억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질문에 답변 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최근에 영상을 좀 올리는데 더딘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반기보고서가 나올 시즌 마무리가 돼가고 있죠. 그래서 8월 15일까지 모든 기업들의 반기보고서가 전부 제출이 돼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보고서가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금 좀 이번에는 영상을 찍는 시간보다는 지금 보고서를 보는 시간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하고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좀 요청 주시는 내용들을 못 해드리고 있어서 이제 오늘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한 번에 좀 하나하나 질문에 답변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드릴 내용은 이제 땡큐 코카스님이 이야기했던 지금도 욕먹고 있겠네요 라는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자, GKL이라는 종목 영상을 찍었고, 그리고 이제 최근 주가가 많이 빠지면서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자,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GKL 욕먹으면서까지 지인들에게 소개했던 이유에 대해서 이제 9월 4일 날짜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작년 9월 4일이고, 자, 일단 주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9월 4일이면은 한 이제 요 정도 돼요. 네, 요 정도 때 이제 올렸고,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좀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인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이야기를 주셨어요. 근데 일단 여기에 대해서 먼저 좀 답변을 드려보면은, 이전에 제가 이 GKL이라는 종목을 찍어드렸던 이유가, 영상을 보시면은, 자, 카지노 관련주로 해서 매년 해마다 재미 보고 있는 사골 주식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전략이 뭐였냐면은, 이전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매출이 계속해서 꾸준하다는 전제하에 이 GKL이라는 기업은 2만원에서 4만원대 가격 박스권을 그리면서 계속해서 움직이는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도 계속해서 매출이 유지가 된다라면은 2만원이라는 가격은 상당히 매력 있는 가격이 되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접근해 볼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전 영상을 올려드렸던 내용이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진 상황인데, 여기서 지금 아셔야 될 게 전제 조건인 매출에 대한 지금 부분을 좀 보도록 할게요. 2020년도 예상 매출액이 지금 2,300억이라는 겁니다. 지난해 5천억대를 유지하던 기업이 요번에 반토막이 났어요. 반토막이 난 이유는 이제 뭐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 때문이죠. 자, 코로나 때문에 뭐 이제 해외 관광객들이 발길이 끊기고, 그리고 이제 매출에 대한 타격을 많이 입었는데, 이게 개인적으로는 단기간에 끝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 근데 지금 이러다 보니까 실적이 부진하다 보니까 주가도 역시 마찬가지로 13,000원대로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뭐 결과적으로 보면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 이후에 떨어진 거라서 뭐 욕먹고 있을 상황이 될 수도 있지만은, 근데 이 주식이라는 게 우리가 항상 예측한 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어떻게 대응을 하냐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만약에 이제 저도 이제 저 포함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2만 원대에 이제 들어가 가지고 지금 갖고 있는 상황이라면은 이제 투자자분들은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반토막이 났는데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되냐, 아니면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냐, 혹은 그냥 보유를 해야 되냐, 이렇게 세 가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볼 게 정리를 해야 되냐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정리라는 거는 이 기업 자체가 망했을 때, 이제 뭐 상장 폐지가 되거나 계속해서 떨어질 일만 남았을 때 이제 정리를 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GKL 같은 경우는 요번에 코로나 이슈 때문에 올해 실적이 부진했던 거고, 이게 이제 조금 장기화되면서 2021년도까지는 계속해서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5천억 건 지금 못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예상하기로는 2020년도, 그러니까 2년 뒤죠. 2년 뒤에는 다시 정상 매출로 회복이 될 거라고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요번에 단기간으로 20년도, 21년도 때는 매출이 좀 부진하나 다시 한번 더 회복을 한다라면은 결국에는 주가도 마찬가지로 2만원대에서 4만원대 다시 한번 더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2년 뒤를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가격이 상당히 매력 있는 가격으로 느껴지실 거라 합니다. 느껴지실 거라는 거죠. 이제 그렇다면은 이거는 이제 정리하는 관점이 아니라 계속해서 들고 가거나 혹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출 기회로 보고 접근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지금 보고 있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지금 넘어와서 보면은 지금도 욕먹고 있겠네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 제가 종목을 추천드리고, 그러니까 추천이라는 게 좀 그렇고, 제가 좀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를 이제 같이 공유를 하는 거죠. 네, 공유를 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이 주식 사라 저 주식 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자, 이런 관점으로 이 기업을 보고 있는데 너도 내가 이야기했던 거에 있어서 공감이 된다라면은 뭐 이게 투자에 도움이 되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저에게 대놓고 욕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대놓고 욕할 정도까지는 뭐 될 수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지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일단 이런 부분으로 일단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투자 판단이라는 게 항상 이제 뭐 그렇겠지만은 뭐 남이 이야기해서 사가지고 수익이 나면은 뭐 그냥 본전이고, 손실 나면은 이제 욕하는 게 일반인들의 그런 생각이죠. 근데 그런 관점으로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이제 평생 주식 투자를 해도 성장하는 데 있어서 한계가 있다라는 겁니다. 항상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는 주식 투자를 얼마 하지 않았더라도 저와 똑같은 사람 대 사람이기 때문에 동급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항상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기르시다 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과 함께 저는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그런 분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도 이제 뭐 이야기 드리고 전부 다 올라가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뭐 간혹 예상과 다른 흐름이 전개가 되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부분도 있는데, 이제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계속해서 이제 부담 없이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왜냐면은 제가 이야기 드리는 그런 전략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해하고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 주변 사람들에게는 공유하는 거에 있어서 크게 걱정은 안 하는데, 근데 지금 이제 걱정되는 거는 이제 이렇게 영상을 보고 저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에 대한 투자 성향도 모르시고 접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전략이 바뀌었음에도 이제 그런 것들을 모르고 그냥 결과만 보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게 약이 되기보다는 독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시장 이렇게 매출이 빠지면서, 이게 매출이 이번에 시장 변수를 때문에 크게 빠지면서 이렇게 결과적으로 안 좋게 된 부분도 있지만은, 근데 이런 것들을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에 맞춰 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러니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오히려 돼서 앞으로도 투자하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되시고 유연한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물론 GKL이라는 기업 저도 이제 오랜 기간 투자를 했던 거고, 요번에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빠지는 거기 때문에 저도 뭐 이제 살짝 당황스럽긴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뭐 걱정하거나 그런 기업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다시 한 번 더 대응을 잘해서 좋은 결과로 마무리할 생각이고, 마찬가지로 저 포함해서 저와 같이 동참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같은 이유로 동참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일단 1차적으로 봐야 될 게 언제 GKL이 다시 한번 더 매출 회복 국면으로 들어가느냐, 이 부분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매출을 시작해서 보고서를 계속해서 본다는 이유가 저런 것들을 모니터링 하기 위함인데, 일단 이번 2분기 보고서는 완전 이제 바닥이고 전년 대비 이제 마이너스 80%까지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아직 회복 단계까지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이번 3분기, 4분기를 지켜보면서 내년에 언제 정상 궤도로 돌아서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전망하기로는 내년에 회복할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 아마 내년 중순 아니면 후반기 때부터 정상 궤도로 들어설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투자 전략을 잡는다면은 아마 정상 궤도로 돌아선다, 그 말은 2만원대 위로 다시 한 번 더 안착을 한다라는 거고, 그거는 웬만하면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내년 초반에 일단 회복을 할 거라고 보고 전략을 잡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GK를 보고 있고, 이건 일단 매출에 대한 상황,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그러니까 코로나가 언제까지 지속이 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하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말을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금 GK를 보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 포함 지금 가지고 계신 투자자분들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돼요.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어찌됐건 간에 좋은 결과로 마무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실력이 된다면은 얼마나 단기간에 좋은 수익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GKL보다 좀 더 단기간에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있다라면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이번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게 8월 15일 날까지 이제 반기보고서 나와야 되는 시점이고, 이제 그 시점에서 또 이제 보이는 종목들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보인다면은 한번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투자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GKL도 마찬가지로 좋은 결과로 마무리되기를 기대하면서 이후에 실적이 회복이 되는 그런 움직임들이 보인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더 영상을 찍어 가지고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